내가 그거 골든디스크 이제 그 태국에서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일본 투어를 하고 있었는데 애들이 이제 지쳤어, 힘들어. 근데 나는 너무 신곡을 하고 싶고 난 돈키호테를 너무 좋아했거든. 근데 나는 애쉬를 타이틀로 생각하고 있는
<laughs> 무한 애쉬파였어.
그 다음에 이제 핫이 됐다가
아무도 애쉬는 타이틀 후보도 아니었는데 아무도 뭐라 안 하는데 혼자 애쉬 해야 될 거 같아.
이제 이러고 있다가 그 다음에 내가 뒤늦게 돈키호테라는 녀석에 빠진 거야.
빠졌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시상식에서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우리가 골든디스크 회의를 이제 일본 동투 하다가 이제 대기실에서 얘기를 했는데 애들한테 얘들아 진짜 돈키호테 가야 된다.
너무 좋지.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마음 이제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친구들은 아, 내가 도저히 못하겠다.
왜냐면 스케줄상 진짜 그냥 불가능이라고 해도 되는 스케줄이었어요, 사실은. 진짜 없는 시간을 짜내서 연습해야 됐던 스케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전에 밑작업을 좀 쳤습니다. 해림쌤한테 가가지고 쌤, 난 이걸 너무 하고 싶은데 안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애들 덜 부담스럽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가능합니까? 가능해야 돼. 나 가능해야 이거 할 것 같은데. 쌤이 고민하다가 가능할 것 같은데? 이러고 오케이 하고, 야, 그래서 얘들아 안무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이러면 돼. 이게 덜 부담스럽잖아. 괜찮잖아. 근데 이거 하면 대박나. 진짜 대박이야. 했는데 골든디스크 저에서 돈키호테 해가지고 중국에서 인기가 빡!
진짜 대박 났어.
아, 중국에서 딱 올라왔어요, 저희가 돈키호테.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요.
아, 저는 돈키호테 정말 잘한 선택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그때 찬성했습니다.
맞아요.
네, 저는 찬성했습니다.
이제 많이 힘들었던 멤버들이 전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뭐 하면 좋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기 뭐 또 그 안땡땡님
안땡땡이라고 돼 있던 저희 또 이사님이신데요. 안소령 이사님. 네, 오늘 또 서울에서 부산까지 또 와주셨는데
아, 당황하지 마세요. 다른 땡땡 분들도 다 실명 거론 당하셨으니까.
네, 저도 안소령 이사님은 저희 과장님이셨을 때 저희 연습생 때 트레이닝을 하셨어요.
첫날에 제 오디션 썰을 푸셨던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남아 계신 회사분은 저분 한 분밖에 없어요.
많이 안 계세요. 진짜 많이 안 계세요.
왜냐면 연수 형도 뒤에 들어왔으니까.
맞아요. 그렇네요. 한성수 대표.
제가 플레디스 연수 형보다 선배예요.
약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네. 저도 연수 형보다 좀 일찍 들어온 것 같아요. 오, 플레디스 우리가 받아야 되나? 아이고, 이사.
아, 오케이.
아, 권이사, 이사.
권이사.
아, 농담입니다. 어떻게 뭐.
웃자고 한 소리니까요. 저기 죽자고 달려주지 마시고.
네. 자, 다음 도슨트 보여주세요.